앤소니 페티스 랭킹 팔 위, 랭킹 이 위 토니 퍼거슨 전 라이트급 잠정 챔피언이었습니다. 앤소니 페티스 대 토니 퍼거슨 시도했습니다. 페티스, 오!
오!
라이트 걸렸습니다.
오!
백스핀 엘보.
자, 충격 있는데요. 어, 두
네, 라이트
오!
번째.
오버헤드. 자, 돌아서면서 뒤쪽.
올라갑니다.
자, 토니 퍼거슨 뒤쪽으로 넘어집니다.
오! 라이트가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 페티스.
자, 앤소니 페티스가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.
전체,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금처럼요. 공간을 만...
아, 웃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웃고 있습니다.
웃고 있습니다.
자, 피를 보니까 웃습니다.
네.
정타를 맞지만 다 보고 있습니다.
자, 라이트 엘보. 오, 카운터 라이트.
오!
자, 앤소니 페티스도 네, 페티스의 카운터도
퍼거슨도 카운터를 맞았거든요.
오!
남아 살아 있습니다. 살아 있습니다. 바디.
두 선수 다 지금 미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저 로우 킥과 펀치 연타 남은 시간 십 초.
오!
자, 이 라운드 시간 얼마 없는데요. 와, 여기서 돕니다.
오!
그리고 pounding. 자, 이 라운드 시간 얼마 없, 없습니다. 자, 이 라운드 종료됩니다.
자신이 큰 카운터를 어!
오! 오!
어, 네.
손가락이 부러진 것 같습니다.
이거 한번 두 선수 다시 한번 재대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정말. 자, 이 라운드 닥터 스탑에 의한 티케이오 승리를 거뒀습니다. 토니 퍼거슨입니다.